좋아. 하긴 그래도.
이건 almond 크로아상?
아몬드.
오, 아몬드 크루아상이에요? 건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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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배. 과자야, 과자. 이 안에는
나도 궁금한데.
엄청 부드러운 잼 같은 게 있어. 사과잼 같은 게. 엄청 달짝지근한 계피향도 나면서, 그지? 사과, 이게 뭐지? 체리향도 난다. 그래, 체리향.
근데 원래 아몬드는 뭐 아마레토도 있잖아. 그거 아몬드로 약간 아마레토 향.
아, 아마도
아이고.
다음부터 이거만 이거 이게
와, 정말 진짜 맛있어. 위에는 바삭하고 안에는 잼 같은 게 싹 스며서 아몬드 요런 게 싹싹 씹히니까. 이게 뭐라고? 아, 이거 애플이네.
Apple fritter. Fritter.
그나마
Fritter?
혀 많이 굴려야 돼.
외국
Fritter.
<laughs> Fritter.
Fritter. Apple fritter.
오.
아, 진짜?
F 발음 괜찮아.
Apple fritter.
그 워싱턴주의 그 사과도 유명한데 근데 아마
하고.
이거 단 거에 끝인데? 아, 이때 커피를 마셔야 돼. 너무 입안이 달아질 때쯤 커피를 마셔야죠. 그죠? 이래서 남자들이 이런 카페 오면 잘 모르는데 무조건 라떼 먹으면 막 달게 먹거든요. 여자들이 역시 섬세하고 디테일한 게 이게 단 디저트랑 같이 먹잖아요. 이게 다니까 이거는 설탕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야 여기 안에 섞이면서 쫙 조화가 되는 거예요. 최초가 한 거니까 더 맛있게 느껴지는 거지.
그렇지, 그렇지.
영광이에요. SNS에서 봤던 걸. 나뭇잎 모양. 이걸 여기서 내가.
This is Seattle.
예?
This is welcome to EJ.
<laughs> Welcome to Seattle.
혀 너무 쓰는 거 아니에요, 형?